크리스챤연합신문 구백십육 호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교회총연합 제칠 대 대표회장 장종현 목사 취임감사예배가 십이월 이십육일 육삼스퀘어 그랜드볼룸에서 개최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다시 일어서는 한국교회를 주제로 드려진 이날 감사예배는 이 부 축하와 인사, 삼 부 감사와 시상으로 이어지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렸습니다. 장종현 대표회장은 한교총 삼십오 개 회원교단들이 주어진 책임을 감당하며 서로 함께 짐을 지면서 그리스도의 법을 힘써 성취해 나가자고 청했습니다. 지역사회와 이웃을 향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온 새중앙교회가 십이월 이십일일 사랑의 천사 박스 나눔을 진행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작해 올해로 육 회를 맞이한 사랑의 천사 박스는 여덟 가지 생필품을 담아 안양과 의왕, 군포 등 교회 인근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됐습니다. 황덕영 목사는 여러 가지 상황으로 어려운 시기이지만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와 축복이 지역사회에 있기를 기도하며 계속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질 수 있도록 지역사회를 섬기겠다고 전했습니다. 서울시의회 인권권익향상특별위원회가 십이월 이십이일 서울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을 상정해 처리하려 했지만 회의가 취소됨에 따라 불발됐습니다. 폐지안 상정을 예상하며 서울시의회 앞에서 폐지 촉구 집회를 개최했던 서울시 학생인권조례 폐지 범시민연대는 다시 시작이라며 중단하지 않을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들은 성명서를 통해 서울시의회는 서울시민의 민의를 받들어 서울특별시 학생인권조례를 폐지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면서 서울시 교육청은 학생인권조례 폐지를 방해하지 말고 오히려 교육 정상화를 위해 학생인권조례 폐지에 협조할 것을 강력히 요청한다고 외쳤습니다. 새에덴교회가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에서 국가보훈부가 수여하는 제이십사 회 보훈문화상을 수상했습니다. 새에덴교회는 이천칠 년부터 국내외 참전용사 및 유가족 초청 보훈행사를 실시해왔으며 육이오 전쟁 다큐멘터리 네 편을 제작 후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워싱턴 장진호 전투기념비 및 한국전 전사자 추모의 벽 건립 후원, 중앙보훈병원 위문, 참전용사 감사편지 쓰기 행사 등 민간 보훈 외교활동을 전개한 공적을 인정받았습니다. 소강석 목사는 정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겨왔는데 국가보훈부에서 보훈문화상 단체상이라는 큰 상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영광이 아닐 수 없다. 앞으로도 보훈문화를 선양하고 확산시키는 일에 더욱 앞장서겠다고 인사했습니다.
사랑의 교회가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을 맞아 성탄 축하 온가족 연합예배를 드리고 백삼십 명의 유아 세례식을 거행했습니다. 이날 유아 세례식은 우리나라 출산율이 영 점 칠팔 명에 그친 암울한 상황에서 교회가 출산을 독려하는 동시에 새 생명이 가정에 큰 선물이 되고 기쁨이 됨을 강조함에 따라 더욱 의미 있게 드려졌습니다. 이날 성탄 예배에 함께한 사랑의 교회 온 성도들은 세상을 구원하는 소망의 빛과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온전한 경배를 올려드리는 모두가 되자며 함께 기도했으며 온 세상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 다해 찬양했습니다. 이상 크리스챤연합신문 구백십육 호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인터넷 컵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